여기가 덕산해변 캠핑장입니다. 자, 여기는 덕봉산 해안. 덕봉산 해안인데요. 생태 탐방로인데 덕봉산 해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슨 길로 이렇게 해안가로 이렇게 쭉 가면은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와, 파도 보세요. 파도 엄청난. 여기서 이렇게 쭉 가시면은 한 코스를 쭉 돌아서 맹방 전망대까지 가고 덕봉산 정상까지 갑니다. 남쪽 23리에서 동쪽 바다 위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록을 통하여 덕산동은 본래 섬이었는데 후에 육지와 연결되어 옥계도가 되었음을 엿볼 수 있다. 팻말이 보이죠? 이거 보세요. 파도 엄청납니다. 파도가. 오늘 너무 바람이 완전히 엄청납니다. 저기 지금 사람들 가는 데로 해서 탐방로로 해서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저리 올라가는데 이렇게 바람이 불고 파도 치는 거 보기에는 멋있어 보이고 그러지만은 한편으로는 겁도 나네요. 너무 파도가 심하니까. 그러시기 바랍니다. 야, 진짜 파도 멋있다. 아, 거품 같아, 거품. 야, 엄청납니다. 야, 정말 파도가 이나 이게 치는 거 지금 동해 쪽에 와가지고 처음 보는 겁니다. 야, 엄청나다. 정말 엄청납니다. 여러분, 이거 파도 치는 것 좀 한번 보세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멋있는 것도 제쳐놓고 무섭기도 하고.
야, 엄청납니다. 야, 파도 좀 봐. 어우, 너무 멋있어요. 야, 진짜 멋있다. 동해 쪽에 이렇게 몇 년을 와봐도 지금 이렇게 파도 치는 거 이렇게 멋있는 거 처음 보네요. 오늘은 장거리 여행을 많이 뛰었잖아요. 지금 거의 한 3시간을 뛰었더니 점심 먹은 게 부실했어요. 우동을 먹었거든요. 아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녁에는 영양 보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삼겹살을 사왔어요. 그래서 삼겹살하고 여기서 먹고 오늘 여기서 잘 겁니다. 삼겹살을 한번 구워볼게요. 구워서 소주 한잔 하고 여기서 자도록 할게요. 맛있는 냄새. 그래도 나와서 진짜 음식은 이렇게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맛있어요. 라면도 끓여 먹는 것도 맛있고. 여기다가 파도 한번 구워보고. 가스불을 은은하게 나머지 걸 뗄래니까 아주 은은하게 구워지네. 타지도 않고. 맛있게 익어. 가스불을 은은하게 나머지 걸 뗄래니까 아주 은은하게 구워지네. 타지도 않고. 완벽하게 구워졌습니다.
덕산 해변에서 아주 오늘 소중한 날인데 삼겹살하고 차박을 하면서 한 잔을 해야 할 그럴 상황입니다. 고기는 먹어도 되고 다 익었고.
네, 다 익은 거예요. 아직 다 익혔어요. 타지도 않고 아주. 너무 잘 익혔네요. 불이 은근하니까 너무 잘 익네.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내가 얘기한 대로 밖에서 하면 모든 게 다 맛있지만 특히 삼겹살은 이렇게 먹어야 돼.
이거 쌈 싸서 드세요. 이거 저기 간장 이것도 해왔어. 응? 참기름. 그러니까 떨어지네. 맛있어 가져간다고? 가져가. 자, 지금 5시 2분입니다. 어저께 9시에 잤더니 일찍 일어났어요. 지금 해가 뜨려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덕산항인데 여기 덕산항이거든요. 근데 주위가 정말 여기가 너무 아름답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쭉 들어보시면은 어저께도 제가 보여줬지만은 여기 차를 세워놓고 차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주 차박하기도 굉장히 여기 좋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일어나서 체조를 합니다. 체조는 무슨 체조냐면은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뛰거나 빨리 걷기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체조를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시면 좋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목 디스크 안 오게 하게끔 디스크 운동하고, 우리가 지금 팔 다리를 이렇게 뒤꿈치를 드는 거를 저는 아침마다 100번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운동 몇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팔 뒤꿈치, 발 뒤꿈치 이렇게 5초 동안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러면 여기 발 엄지발가락서부터 쭉 머리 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된대요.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땅에 닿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또 팔 올리고 싶으면 팔을 이렇게 올리시는 것도 괜찮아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거를 저는 아침마다 100번을 해요. 그 다음에 목 운동. 목 운동은 딱 서서 뒤로 제쳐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세워서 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것도 매일 아침마다 10번씩만 해주면은 목 디스크에 염려 없이 아주 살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는 또 팔을 들면서 앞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딱 땅에다 딱 짚고 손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팔 운동도 되고 모든 전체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하루에 30번씩만 해주시면은 허리선도 좋고 다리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답니다. 아, 해가 이쁘게 떴습니다. 오늘 해 하루 잘 보내라고 해님이 아주 방긋 웃으면서 해가 떴습니다. 자, 저는요 아침을 요 계란 2개에다가 사과 반쪽 하고, 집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식초에다가 한 컵에다가 미지근한 물에다가 식초를 한 수저를 넣고 먼저 마셔요. 그 다음에 계란 2개에다 사과 반쪽, 사과는 껍데기채 그냥 먹습니다. 그리고 집에 혹시 양배추 같은 거 있으면 양배추 사라다 그거 양배추 생이로 아무것도 안 넣고 그걸 먹습니다.
되게 부드러워요. 그 사과 껍질째.